영어 공부를 위한 부스터. 영어 학습의 효율성을 너무도 간단하게 두 배로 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현재 당신의 공부 방법이 뭔가 비효율적으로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자, 여기 세 가지의 boosting 요소들을 더해봅시다. 첫 번째, 자주자주 접하기. 두 번째, 리마인드. 세 번째, 습관. 일상생활에서 영어를 자주 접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환경을 바꾸기는 어려우니까요. 그런데 만약 영어 공부를 아무런 노력 없이 습관적으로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워드빗이 당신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워드빗은 문자를 확인할 때, 유튜브를 볼 때, 시간을 확인할 때마다 자동으로 화면에 새로운 단어를 띄워줍니다. 따라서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영어를 접하게 될 것이고 자신도 모르게 공부를 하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워드빗은 당신이 외국어를 정말 자주 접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목표를 끊임없이 떠올리게 해줍니다. 그리고 아무 노력 없이 정말 좋은 습관을 갖게 해줍니다. 당신이 지금 어떤 방법으로 공부하든지 워드빗을 함께 사용해 공부 효율을 높여보세요. 이게 정말 효과가 있냐고요? 당연하죠. 당신이 하루에 짧게라도 여러 번 워드빗을 활용한다면 작은 노력들이 쌓여서 엄청나게 큰 결과를 가져올 거예요. 워드빗을 사용하는 유저들 중 구십 퍼센트가 별점 오 점을 주었습니다. 당신도 다른 유저들처럼 만족할 거라 확신합니다. 지금 바로 구글 플레이에서 워드빗을 다운받아보세요.